문민종 선수와 타오신란 선수의 경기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다. 타오신란 선수는 지난해 LG배 4강에 올라왔던 선수였죠. 지난해 4강전에서 박정환 선수에게 아깝게 대역전패를 당해가지고 결승 진출을 좌절했던 선수인데, 문민종 선수가 이 타오신란을 요즘 간간히 이깁니다. 사실 타오신란 정도급 선수를 이기면 중국 갑조리그 거의 주장 아니면 뭐 2장 정도의 그런 위치에 있는 선수거든요. 타오신란이. 대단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문민종 선수가 11월 이제 말부터 시작하는 바둑리그에 올해 과연 몇 승을 할 수 있을까 관심이 모아지고 있어요. 예. 다들 삼지명은 아직 좀 문민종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 빨리 지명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이제 우리나라 그 선수들이 이제 10대 선수들 중에서 성적을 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선수층이 두터워졌다고 볼 수도 있겠고, 군대를 갔다 온 선수들, 이제 서른이 갓 된 선수들도 계속해서 바둑을 갖다 전념하고 있기 때문에, 예, 선수들의 그 이탈이라고 할까요? 어떻게 보면은, 예, 전성기를 지나고, 예, 군대를 갔다 오면은 대부분 이제 보급 일선에서 뛰는 것과 달리 요즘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다들 바둑 성적을 더 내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어린 선수들보다 한 그 군대를 갔다 온 선수들의 성적이 더 요즘 돋보이는 것도 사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10대 선수들 중에서는 거의 뭐 이 문민종 선수가 제대 뭐 가장 눈에 띄는 그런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한국 바둑의 미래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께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를 한번 보죠. 여기 지금 재밌는 현상이 나왔는데, 이게 이제 여기를 끊었잖아요. 이거 끊었을 때 이쪽을 안 끊었습니다. 이쪽을 끊고 보통 이렇게 잡는 거죠. 그러면 날일자 두고 이렇게 두는 게 이제 보통인데, 이렇게 둬도 무난하죠. 그 다음에 여기 붙이면은 이게 가장 그 지금 상황에서는 어울리는 그런 포석이거든요. 여기 주면은 뭐 이런 식으로 거의 뭐 정수처럼 많이 두어지는 그런 수법이잖아요. 주목할 건 여기서 이제 한 칸만 두는 게 좋다는 거죠. 이거 두면 이렇게 붙여가지고 예, 압박을 하는 건데, 이걸 잡으면 단수 칠 때 이제 따내고 여기 둘 때 이러고 나서도 여기 붙이는 게 또 한 가지 방법이에요. 아니면은 여기를 갖다 이렇게 이으라고 물어보던지, 이게 이제 한 가지 방법인데 아예 끊어버린 거죠. 예, 끄는 거는 따내면은 단수를 치고요. 지금 팻감이 없으니까 이제 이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걸 끊어 잡으면 요렇게 되면은 지금 요 단수 교환 때문에 이거 두고 이렇게 따내면은 여기를 한 방 때려가지고 지금 흑이 이쪽을 공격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으니까 이게 백이 싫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있는 게 정수거든요. 그때 이제 여기 늘고 이쪽을 갔죠. 이거는 뭐냐면 이쪽을 오더라도 이렇게 호구가 선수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 압박이 이렇게 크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문민종 선수가 그냥 뛰고요.
세 칸까지 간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호구가 선수니까 지금 두 칸으로 갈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아예 끊어 잡았어요. 끊어 잡은 건 이제 여기 지키란 얘기죠. 무조건 이걸 안 두고 뭐 이런 데 손을 뺐다. 그러면 여기 두고 젖혀버리면은 예, 요 백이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타오신란이 무조건 받아야 되겠죠. 예, 받았어요. 이 귀를 갖다 한 점 잡았기 때문에 예, 여기를 일단 확실하게 해놨고 요거 다가오면 여기 나와서 끊는 게 있으니까 이거 선수로 하겠다는 얘기인데 지금 붙였거든요. 이 붙인 수는 만약에 여기를 지금 이걸 요렇게 지금 지켜야 된다면은 요 자체 교환이 득이라는 거예요. 예, 이렇게 두고 여기를 벌려서 지금 전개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날일자를 씌울 수도 있고 이거 흑이 선택이 많죠. 그러니까 요 교환하고 요 교환은 자체로 활용이 된 거다. 이게 이제 문민종 선수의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효과적으로 지키겠다고 이제 붙인 거죠. 예. 그냥 지키는 거는 좀 너무 당한 느낌이니까 예, 이렇게 둬서 좀 예, 모양을 갖춘 거고 요 입구자는 나와서 어차피 끊는 거 있으니까 오, 끊었네요. 이거는 좀 악수인데 선수를 잡기 위해서 둔 겁니다. 굉장히 악수인데요, 지금. 예, 얘기는 이런 거예요. 이거 왜 악수냐면 사실 이런 데를 씌울 수는 없어요. 나와서 끊어오면 이게 다 죽으니까 안 되죠, 이거는. 근데 여기를 끊어놓으면 단수 치고 이거 단수 치고 여기가 선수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씌우더라도 여기 나올 때 이게 호구가 되죠. 요 단수 교환이 있으니까. 하지만 요 두 점을 이렇게 생으로 죽인다는 거는 사석작전 치고는 너무 좀 손실이 큰 거죠. 이거는 약간 충격적인데요. 지금 문민종 선수가 글쎄요. 이거 지금 두 점 잡는 것 자체가 너무 커서 이 석점을 백이 잡는다고 하더라도 득이 없을 것 같아요. 아, 예, 지금 그리고 씌웠습니다. 나오는 거 없앴다 이거죠. 아, 그리고도 나가네요. 지금 문민종 선수는 여기는 받아먹을 거 다 받아먹고 요돌도 지금 살리겠다. <laughs> 안 죽는다 이거죠. 죽지만 않으면은 예, 백이 지금 집으로 너무 손해니까. 그냥 날짜 간 건 여기가 선수인데요? 이거는 지금 타오신란이 실수한 거 아닌가요? 아니, 타오신란이 순간적으로 실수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단수 치고 이은 다음에 이걸 쳐야 지금 여기가 해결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공격 가는 게 보통인데, 예, 여기 날일자 간 거는 물론 이어주면은 이 돌이 여기 단수 친 거보다 약간 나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냥 잡으면은 여기를 받아야 되니까 후수가 된 거 아니에요? 말이 안 되죠? 이 후수가 되는 건? 이거 타오신란이 엄청난 실수를 했습니다. 지금 끼워 이었는데 이쪽을 두면은 여기를 들여다봐서 예, 요 두 점을 잡으면 여기 어차피 상관이 없다 이런 뜻이지만 안 죽일 거 아니에요, 이 두 점을. 예, 그렇죠. 지금 바로 빈삼각 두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끊으면. 아니, 수상전이 지금 안 되는 거 아닌가? 이게 지금 흑이 수가 많죠?
이건 바꿔치기인데 너무, 예, 바꿔치기가 너무 생뚱맞은데요. 지금 백이, 이거 백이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수상전이 너무, 흑의 수가 너무 많죠. 네, 이거 뭐 패로 일단 하나 버텨놓겠다는 얘기인데, 이게 지금 몇 수 늘어진 패예요? 하나, 둘, 셋, 네 수 늘어진 패입니다. 이건 네 수 늘어진 패도 아니죠. 그냥 이렇게 놔두고 흑이 손 빼겠죠. 이게 다 죽었어요. 네 수 늘어진 패, 여기를 뭐 지금 두텁게 중앙을 뒀다고 해도 이게 지금 여기 사방이 뚫려 있는데 집이 될 만한 상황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좀 글쎄요. 지금 뭐 그냥 <laughs> 뭐 이 집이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건 아니죠. 한 10집 좀 넘는데 그래도 공격을 하던 돌이 10집을 지금 잡았다는 얘기는 굉장히 지금 해피한 얘기죠. 자, 치받고 끊었습니다. 예, 지금 타오신란 선수가 뭐 2판 4판이에요, 완전히. 근데 요 돌이 이쪽이 지금 백이 두터워서 이 버리면은 안 되고요. 살려야 되는데, 예, 지금 문민종 선수 이 돌 살리겠다는 뜻 같습니다. 이걸 단수치고 이게 찌르나요? 아, 그렇죠. 아, 요걸 일단 이득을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뭐냐면 여기를 밀어놨기 때문에 여기를 끊고 나중에 이제 이거 조이기 하는 게 다 선수가 되는 거고요. 이쪽에서 일단 이득을 볼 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지금 단수 치면 이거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뚫을 때 이게 안 되는 거죠. 예, 장문으로 죽습니다. 요 백돌이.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를 뚫을 때 또 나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 두면 또 나가야 되고 이거 두면 이렇게 나가면 여기는 지금 한 20집, 한 25집? 예, 득을 봤는데 여기가 박살났으니까 이쪽에서 득 본 걸로 여기를 커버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지금 그렇습니다. 이거 일리가 있네요. 예, 이거 뚫어버리면 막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아, 이게, 예, 문민종 선수가 살리겠다는 얘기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뚫는 자세가 훨씬 더 좋습니다. 아, 오늘 타오신란 상대로 굉장히 잘 두는데요. 예. 일단 이거 뭐 막았는데 끊으면 요 석점은 죽어 있어요. 자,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예, 단수치고 이을 때 요거 있는 수까지 선수 아닌가요? 그쵸. 이게 왜냐면 여기를 둘 수가 없습니다. 이거 두면은 이거 붙이고 씌우면 이게 죽은 것 같아요. 아, 죽진 않나요? 아, 죽었죠? 예, 회돌이로 죽었습니다. 여기를 붙이고 나올 때 장문 씌우면 죽었어요. 이거 충격적인데요? 그러면 이거 이었을 때 이쪽을 받을 수가 없다는 얘기는 백이 이쪽을 둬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건 여기 날일자 가면 이거 어떡하나요? 이 백돌 다 죽은 거 아닌가요?
어? 아, 막는다. 아, 막아서 두는 게 있다. 이거 두면은 아까와 좀 다르다는 얘기네. 이거는 여기가 자충이 채워져 있으니까 이거 두고 단수 친 다음에 여기를 뚫을 수가 있죠. 회돌이를 안 당해도 된다는 얘기네요. 그렇구나. 뭐가 있긴 있네. 아, 이게 막는 수가 있지. 맞아. 날일자보다 막는 수가 좀 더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하나 또 젖힌다는 얘기인가요? 예, 그쵸. 이거는 여기를 끊고 만약에 받으면 다시 환원됩니다. 이건 장문으로. 이거 두면은 여기가 호구가 되기 때문에 요 교환으로 호구가 되기 때문에 요 백돌이 죽습니다. 예, 2단 젖히는 게 좋은 수네요. 이거 좋은 수입니다. 좋은 수예요. 그럼 이으면 여기 끊는 거하고 여기하고 맛보기죠. 자, 이거 올렸는데 이거 끊으면은 죽은 거 아니에요? 막으면 어떡합니까? 막으면은 여기 잡는 거하고 맛보기인데요. 여기 죽으면 두 점하고. 아, 이거 죽었네요. 아, 이게 죽으면은 타오신란 이상하죠. 둘, 넷, 여섯 점. 다 죽었네요. 이거는 싸바르기는 될지 몰라도 너무 집으로 큽니다. 자체가 이게. 예, 뭐 이런 거 그냥 쭉쭉쭉쭉 그냥 여기 집이 아무리 많이 나도 이게 다 죽었잖아요. 이거 다 죽고 여기가 다 죽었기 때문에 기본 집에서 양쪽을 견딜 수가 없어요, 백이. 예, 이건 너무 커 보이는데요. 예, 늘면은 또 이쪽도 지금 받아야 되고 여기 안 받으면 이쪽 순합니다. 예, 이제는 받아야 돼요. 더 밀면 안 받죠. 아, 늘어서 최강으로. 예, 이 수는 좀 욕심인데 사실은. 예, 이 수는 좀 욕심이죠. 그냥 한 칸 정도 받는 게 정수 같은데. 예, 붙이면 잡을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사석작전을 당해야 되죠. 이거 끊으면은 지금 이렇게 내려 빠지면 이거 받아야 되잖아요. 그럼 단수 치고 이거 이으면 이거 엄청 당했는데요. 이건 뭐 이거 말도 안 되게 많이 당했잖아요. 어? 아, 이것까지 있어요. 지금 여기서 이걸 막아야 되는데 타오신단이 이걸 안 막았습니다. 이거 너무 당했다는 얘기죠. 아, 이거는 견딜 수가 없다고 생각하고 이걸 나갔는데 이거는 안 되죠. 아, 여기가 또 다 죽었습니다. 이거는 나가면 이거 단수 치고 찝으면 예, 그냥 한수 부족이죠. 백이 한수 부족입니다. 단수 치고 단수가 되겠다. 야, 그냥 거의 뭐 줄초상 분위기인데요. 예, 완전히 줄초상. <laughs> 야, 이것도 다 죽었어요. 예, 그거 단수까지는 안 쳐도 되는데. 예, 요거 단수까지는 좀 심해 보이네요. 예, 아예 여기까지 다 잡겠다. 와, 진짜 욕심이, 예, 욕심이 이제 하늘을 찌르는 건데, 어차피 지금 자체로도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예, 아까 전에 싸바르기 안 당하려고 지금 여기를 갖다가 꽃놀이패를 만들어줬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패감도 지금 흑이 자체 패감이 많아가지고, 예, 패 자체를 이긴다는 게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백이.
예, 지금 타오신란이 뭐 최대한 버티는데, 아, 약간 이거는 입구자 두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야, 이것도 팻감이네요. 왜냐면 이으면 이렇게 입구자 두면 이게 죽었습니다. 백이 여기 두면 끼워서 죽었고, 단수치고 막으면은 역시 이거는 예, 촉촉수입니다. 예, 죽었어요. 꼼짝없습니다. 아, 팻감이 안 돼요. 다 죽었네요. 전멸입니다. 여기 왼쪽 다 죽고 오른쪽 다 죽고. 야, 문민종 선수가 타오신란 선수를 상대로 완전히 박살을 내는 모습인데, 거의 뭐 <laughs> 이 정도로 박살을 내면은 세계대회 우승하겠습니다. 예, 문민종 선수의 정말 멋진 바둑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